안녕하세요. 세종꿈의교회 이희윤 전도사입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시작하는 사랑하는 모든 꿈의 가족들이 되기를 응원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꿈의 가족 여러분, 주일에 교회로 오고 가실 때 다음 세대 아이들을 만나보셨나요? 너무나도 사랑스럽고 예쁜 아이들입니다. 보기만 해도 저절로 미소가 지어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아이들이 잘 자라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한없이 사랑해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때로는 사랑하는 아이들의 잘못된 행동들을 바로 잡아주고 가르치는 것도 매우 중요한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도 그렇습니다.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지만 우리 안에 있는 악이 있다면 심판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잘못된 길로 가기 원하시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무조건적인 사랑이시지만 무분별한 사랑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용서는 악을 묵인하거나 방치하는 것이 아닌 악을 처리하고 심판해야만 받아들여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여섯 번째, 일곱 번째 두 가지 환상이 이어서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악을 처리하시고 심판하시는 환상을 스가랴에게 보여주십니다. 서로 다른 그림이지만 서로 연결되어 있으며 동일한 교훈을 보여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스가랴에게 첫 번째부터 다섯 번째까지 보여주신 환상들은 모두 격려와 회복을 약속하시는 것이었지만 여섯 번째, 일곱 번째 환상은 심판과 경고를 약속하시고 계십니다. 여섯 번째 환상은 날아다니는 두루마리가 나옵니다. 스가랴가 눈을 들어보니 넓은 두루마리가 펼쳐져 하늘을 날아다니고 있었습니다. 이 두루마리의 크기는 길이가 약 10m, 폭은 약 5m에 달하는 거대한 물체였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이렇게 글이 적혀 있었습니다. 스가랴 5장 3절의 말씀입니다. 그가 내게 이르되 이는 온 땅 위에 내리는 저주라. 도둑질하는 자는 그 이쪽 글대로 끊어지고 맹세하는 자는 그 저쪽 글대로 끊어지리라 하니, 천사는 스가랴가 본 두루마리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온 땅을 휩쓰고 다닐 저주라고 밝힙니다. 여기서 저주라는 단어, 히브리어로는 알라라고 하는데요. 이 저주는 성경의 다른 본문들에서 주의 백성이 하나님의 언약에 신실하지 않을 때 내려지는 언약적 저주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 스가랴의 환상 속에 두루마리가 저주인 이유는 그것이 악인들 위에 임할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두루마리 한쪽에는 도둑질하는 자들이 모두 제거되리라고 기록되어 있고 다른 한쪽에는 모든 거짓 맹세하는 자들이 제거되리라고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두루마리에 기록된 두 가지의 말씀은 10계명 중 두 계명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 두 계명은 당시 이스라엘 백성이 가장 보편적으로 범한 대표적인 죄입니다. 도둑질하는 것은 인간에 대한 죄, 6계명에서 10계명까지를 의미하고 거짓 맹세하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죄, 즉 1계명에서 5계명까지를 의미합니다. 이러한 말씀은 이 당시 포로에서 귀환한 백성의 영적인 상태를 보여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돌아왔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을 바라보기보다 우상을 숭배하고 10계명을 어기는 삶을 여전히 살고 있었던 것입니다. 특별히 도둑질과 거짓 맹세가 많았다는 것은 그 당시 사회가 어려웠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도둑질과 이 거짓 맹세로 살아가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살기 어렵더라도 하나님을 사랑하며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도 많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악에 대해서 분명히 심판하십니다. 스가랴 5장 4절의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저주를 보낼 것이다. 그러면 그들이 도둑의 집이나 내 이름을 들어 거짓 맹세하는 사람의 집에 들어가서 그 집에 머물며 그 집의 들보와 돌들을 모두 없애버릴 것이다. 하나님의 저주는 집에 들어가되 잠시 저주하고 지나가는 정도가 아니라 머문다고 말씀하십니다. 언제까지 머무게 될까요? 그 집의 들보와 돌들이 모두 없어질 때까지 머무십니다. 집에 화재가 난다고 해도 들보는 남습니다. 태풍으로 집이 무너지고 쓰나미가 와도 기초를 놓은 돌들은 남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집에 저주가 머물되 철저하고 완전하게 무너뜨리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저주의 두루마리는 피할 수도 없고 숨을 수도 없고 막을 수도 없습니다. 그렇기에 연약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어나 사랑으로 초대하시는 그 하나님께로 돌아가 회복되고 축복을 누리며 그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이어지는 일곱 번째 환상을 보면 스가랴는 에바 안에 앉아있는 여인을 봅니다.
곡식의 양을 재는 데 사용하는 용기인 이 에바는 여기서 온 땅에 가득한 그 죄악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또한 천사는 이 여인을 악이라고 선언하며 무거운 납뚜껑으로 그녀를 다시 가두고 두 여인이 날개로 그 에바를 시날 땅으로 옮깁니다. 스가랴 5장 9절에서 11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또 눈을 들어본즉 두 여인이 나오는데 학의 날개 같은 날개가 있고 그 날개에 바람이 있더라. 그들이 그 에바를 천지 사이에 들었기로 내가 네게 말하는 천사에게 묻되 그들이 에바를 어디로 옮겨가나이까 하니 그가 내게 이르되 그들이 시날 땅으로 가서 그것을 위하여 집을 지으려 함이니라. 준공되면 그것이 제 처소에 머물게 되리라 하더라. 시날 땅은 바벨론이 위치한 지역으로 하나님께 범죄하여 포로로 끌려간 유다 백성이 거주했던 곳입니다. 인류 역사 초기에는 바벨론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대적했던 장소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악을 에바 속에 가둘 뿐만 아니라 악을 시날 땅으로 옮기셔서 그곳에서 최후의 심판 때까지 기다리게 하십니다. 그러나 사랑의 하나님은 악만 시날 땅으로 옮기시길 원하시지 우리까지도 거기로 보내시길 원하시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마음과는 다르게 사람들이 때로는 악이 앉아있는 그 에바 속으로 자처해서 들어감으로써 함께 시날 땅으로 옮겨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악이 무거운 납뚜껑을 열고 은밀히 들어오라고 초청할 때 그 초청에 응하여 에바 속으로 들어갔다가 하나님께서 그 뚜껑을 닫으시고 시날 땅으로 옮기심으로 영원히 돌아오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꿈의 가족 여러분, 사람은 스스로의 힘으로 죄를 이겨낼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는 친히 우리를 위하여 일하고 계십니다. 사랑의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 안에 있는 죄악을 제거하시고 회복시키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 무엇도 우리를 죄에서 깨끗하게 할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가능하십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하나뿐인 아들 예수님을 통해 살리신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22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이 말씀처럼 우리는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려야 합니다. 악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그 악을 버리지 않고 품고 있으면 그 날아다니는 두루마리가 머물게 되고 악이 우리의 집을 덮치고 우리의 공동체가 무너지며 이 기초석까지도 다 없어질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저와 꿈의 가족 모두가 죄를 멀리하고 사랑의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고 따르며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악에서 분리시키시고 회복시키시며 온전하게 하시길 원하시는 하나님은 회개와 용서를 통해서 우리를 다시 세우시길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 앞에서 겸손히 나아가는 꿈의 가족 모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주어진 말씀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말씀으로 깨워주시고 사랑으로 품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마음속에 남아있는 죄와 악을 비추어 주시고 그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내려놓게 하실 줄 믿습니다. 무서운 심판보다 먼저 우리를 회복하시길 원하시는 그 주님의 마음을 알게 하시고 주님의 그 사랑 안에서 다시 일어서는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의 가정과 꿈의 공동체가 악에 물들지 않게 지켜주시고 주님의 평강과 거룩함으로 가득 채워주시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 십자가로 대신하신 그 사랑을 기억합니다. 그 은혜에 감사하며 날마다 주님을 닮아가게 하옵소서. 회개와 용서의 길로 이끌어주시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늘의 삶 속에서도 우리를 악에서 건지시고 끝없는 사랑으로 품어주시는 주님께 모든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 앞에 나와 제사를 드리네. 마음 열어 내 삶을 드리네. 주를 봅니다. 끝없는 사랑 날 회복시키네. 이제 눈 들어 주 보네. 그 능력 날 새롭게 주님의 사랑 날 만지시니 모든 두려움 사라지네. 폭풍 속에도 주 붙들고 믿음으로 주와.